23타경 7980. 입찰기일 24년 5월 24일, 유찰가 4억 2,560만원. 수성롯데캐슬 더 퍼스트의 33평 1층. 본건에서 약 400m 거리에 대구 지하철 2호선 대구은행역과 약 450m 거리에 3호선 대봉교역이 위치합니다. 본건은 위치상으로 대구에서 지가가 높은 지역이며 인근의 지하철, 학군 등의 이유로 주거 수요는 지속적으로 있는 지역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대구 지역의 공급 또한 많은 편이기에 가격적인 이점이 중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용승인 2015년 979세대. 2호선 대구은행역 415m, 3호선 대봉교역 456m, 17층 중 1층 동향. 방 3개, 욕실 2개. 최근 실거래가 7억 5천만원. KB시세 6억 5천만원. 네이버 최저가, 네이버 최고가. 전화상담 010-958-2597.